안녕하세요. 영화 미스터리를 역사로 풀어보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비더무 영화는 요즘 같은 겨울철에 잘 어울리는 네, 일본 괴담 영화, 귀신 영화 콰이단이라는 영화인데요. 콰이단은 그 괴담 한자를 영어식으로 읽으면은 이렇게 발음된다고 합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예, 영화이다 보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영화는 네 개의 괴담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신의 출세 때문에 그 조강지처를 버리고 나중에 저주를 받는 흑발 이야기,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내용이 짐작되는 설녀, 그 찻잔 속의 뭐 남자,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귀 잃은 호이치 이야기입니다. 이 네 가지 에피소드 가운데 귀 잃은 호이치 이야기가 그나마 가장 좀 이야기의 완성도가 높고 또 흥미로웠습니다. 천백팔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그 일본의 겐지 가문과 헤이케 가문 두 가문은 어, 서로 이렇게 적대적인 라이벌이었는데요. 그 천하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어, 바다에서 벌이게 됩니다. 이름하여 단노우라 해전. 어, 오늘날 그 시모노세키 해협 그 근처에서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전투에서 헤이켄 가문이 패배를 하고 당시 여덟 살이던 안도쿠 일본 국왕, 뭐 천황이라고도 일본인들은 하죠. 그, 그 안도쿠 천황과 그의 외할머니 니노 나마, 그리고 다른 일족들, 많은 그 장수들은 바닷속으로 집단 자살하면서 영화는 시작합니다.
供養の阿弥陀寺が赤間ヶ原に建立された後もなお。
그 세월이 흘러서 칠백 년 후 호이치라는 그 맹인 스님이 아미다지라는 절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호이치는 비파 악기를 굉장히 잘 연주를 하였는데요.
はあ、こんなところに。井戸に落ちんよう気をつけたがよいぞ、法一。はい。和尚様が留守居を頼むと言うておられる。わしもお供をして今日頼まれた檀家のお通夜に出かけてくるほどに。はい。よいな。
어느 날 주지 스님하고 그 함께 지내는 좀 이렇게 선배 스님 그 두 사람이 절을 비우게 되고 그 앞을 못 보는 호이치에게 어, 잘 있으라고 주의를 주고 떠나는데요.
気をつけるようよう言うておきました。うん。
호이치는 뭐 다른 날과 다름없이 여름날 밤 자신의 비파를 꺼내들고 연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갑자기 장군 옷을 입은 귀신이 나타나서 호이치를 부릅니다. 이땐 차라리 앞이 안 보이는 게 좀 다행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앞이 보였다면은 귀신을 보고 놀랐겠죠. 네.
大市。
はい。
그 장수 귀신은 호이치에게 자신이 모시던 상전이 너의 연주 솜씨를 듣고 싶으니 나와 함께 따라가자고 말을 합니다. 호이치는 어, 자기 연주를 알아준다고 하니까 어, 좀 제 실력이 그 정도 되지 않을 텐데 그래도 원하시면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귀신을 붙잡고 길을 나서는데요.
は。
拙者と共にその琵琶を持参なし、本館へ思考するがよい。
ふつつかな身でそのような。
いや、辞退いたすとためにならぬぞ。
근데 누가 봐도 여기는 좀 으스스한 그런 장소입니다. 장군은 호이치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이게 당부를 합니다. 이후에도 매일 밤 그 장군 귀신은 호이치를 찾아왔고, 호이치는 귀신들에게 연주를 들려주기 위해서 매일 밤 그 장수 귀신을 따라가는데요. 날이 지날수록 호이치가 점점 야유어지고 이렇게 좀 헬스케지자 어, 주지스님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걱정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양기인 사람이 음기가 좀 가득한 귀신을 접하다 보면은 좀 기를 뺏겨서 왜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다가 결국 사람들에게 들키게 되었고, 호이치는 마을 사람들에게 의해서 강제로 예, 절로 끌려오는데요.
気が狂ったかお前は。
주지스님은 호이치에게 모든 이야기를 듣고, 너 이렇게 계속 따라다니면은 결국엔 네 목숨까지 바쳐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은 귀신을 따라하지 마라 하고 그를 보호해주기로 합니다. 그 방법은 다름 아닌 호이치의 몸을 모두 벗기고 그 불경을 몸에 다 이렇게 적는 건데요. 이 장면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 이게 처음 나온 게 육십오 년도잖아요. 이후에도 많은 영화, 드라마, 뭐 다른 곳에서 패러디되기도 한 그 장면입니다. 온몸에 불경을 적은 호이치. 하필이면 이제 귀 부분만 놓쳐서 적지 않았는데요. 그날도 어김없이 장군 귀신이 호이치를 찾아왔는데 호이치가 보이지 않는 거였죠.
大市、返事がない。これはいかん。奴はいずれにおるのか。調べねばなるまい。
근데 장군 귀신은 어, 내가 그래도 호이치를 찾으러 왔다는 그 증거를, 그 증거를 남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 보니까 호이치의 귀만이 보이는 것을 알게 되었고, 호이치의 귀를 뜯어가면은 어, 그리고 내가 호이치를 만났다는 것을 자신의 상전 귀신에게 그 증거물로 보여주기 위해서 호이치의 귀를 뜯어갑니다. 아, 근데 호이치가 공짜로 연주도 해주는데 일본은 귀신도 좀 약간 이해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날 주지스님은 왜 하필 몸 중에서 귀에 불경을 적지 않았는지 굉장히 좀 자책하면서 호이치에게 용서를 구하는데 뭐 이미 지난 일이죠. 네.
えらいわしらの手落ちじゃった。
確かにくまなく書いたつもりで。
両耳だけ経文を書き忘れたと見える。
하지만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해져서 귀신마저도 감탄시킨 비파 연주 실력이라고 해서 많은 귀족과 부자들이 호이치를 찾게 되고 나중에 호이치는 큰 부자가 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もらい続けましょう。
사실 귀 잃은 호이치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어, 괴담? 민담인데요. 수백 년 동안 이 호이치의 이야기가 내려왔고 영화 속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시기별로 드라마와 영화로 계속 새롭게 만들어졌는데요. 그리고 영화 속의 내용과 달리 좀 비극적으로 끝난 이야기도 있고 각 지역별로 시기별로 이야기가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이야기에서는 호이치는 원래 헤이켄 그 장군의 후-, 수하였는데 몰래 배반을 하고 도망가다가 귀신에게 걸려서 너는 평생 우리들의 마지막 전투 이야기를 노래해야 된다 이런 저주를 걸려서 지금도 살아있다는 예, 그런 예, 민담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과장한 것 같고요. 이 호이치 자체가 다른 뭐 만화나 게임에서도 언급되기도 했는데 특히 만화 도라에몽에서는 그 진구가 그 도라에몽에게 그 투명 인간이 되는 페인트를 몸에 칠하면서 어, 귀 잃은 호이, 호이치처럼 귀를 안 칠하는 실수를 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대사가 있는 것처럼 예, 다양한 작품에서 이 호이치가 활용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이 관광 상품으로도 개발되었는데요. 귀 잃은 호이치 이야기에서처럼 이 귀, 이 호이치의 귀 모양의 빵을 판매하기도 하는데요. 좀 사람의 신체를 닮은 이 빵을 어, 저라면 좀 먹기 꺼려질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단노우라 전투는 일본 내에 실제 있었던 이야기로 굉장히 비장미 넘치는 그런 전투 이야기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와는 달리 일본, 일본 국왕, 이 천황이 모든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천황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 일종의 제사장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상징적인 존재고, 뭐 실질적인 권력은 뭐 쇼군, 장군이라고 해서 정의 대장군, 그러니까 이품짜리 쇼군이라는 장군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장군이 되기 위해서 헤이겐 가문과 겐지 가문, 그 두 가문의 해상에서 벌인 최후의 전투가 바로 단노우라 전투인 것입니다. 헤이안 시대에 그 교토 중심의 해상 세력을 지닌 헤이켄 가문과 그리고 도쿄 중심의 육상 세력을 지닌 겐지 가문, 그 두 가문은 서로 라이벌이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이제 인물이 등장하는데 차나왕 요시츠케라는 또 만화가 있는데 여기 나온 그 요시츠케가 그 겐지 가문의 실제 그 장군입니다. 음, 그래서 그 단노우라 전투에서도 헤이겐 총사령관인 도도미라가 테, 헤이겐의 장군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요시츠네에게 함께 한 판을 뜨고 죽자 하고 이렇게 달려드니까 요시츠네 이를 피해서 다른 배로 예, 뛰어 건너 올라가는 그 장면을 담은 그 동상이 오늘날 그 단노우라 전투 해상 그 바다 근처에 동상으로 세워져 있기도 합니다. 단노우라 전투가 가장 좀 사람들이 인상 깊은 이유는 당시 여덟 살이었던 안도쿠 일본 국왕 그 천황 때문일 텐데요. 어, 그는 이제 어리, 너무 어린 나이에 어, 두 살, 세 살? 그 아주 어린 나이에 이제 즉위를 하여서 그 외갓집이죠. 헤이켄 가문에 의해서 옹립이 되고 상대편 가문인 겐지 가문, 겐지 가문과의 전투에서 패배하여서 니이노 아마는 음, 어린 천황을 이렇게 끌어안고 바닷속에 뛰어들려고 하자 그 천황이 어, 나를 데리고 지금 어디로 가려는가 이렇게 묻자 천황이지만 어린 손자에게 아, 이 바다 밑에는 용궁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폐하의 이제 권력이 끝이 났으니 이제 바닷속에 이 다음 서방 세계에 가서 이어서 계속 서방에서 이제 다스리면 됩니다. 이런 말을 남기고 함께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뒤이어서 많은 여종들도 천황과 니이노 아마를 뒤따랐고 헤이켄 가문의 총사령관이었던 도모모리는 오늘 우리 일족이 모두 패하고 내가 볼 건 다 봤다 해서 닻을 몸에 묶고 이렇게 바닷속으로 뛰어들면서 헤이켄 가문은 멸족을 하고 일부 살아남은 헤이켄 가문 사람들은 그 우리나라로 건너와서 그 지리산에 이렇게 숨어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오늘 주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영화와 또 이렇게 좀 덜 유명한 전투 이야기다 보니까 좀 아마 흥미가 좀 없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